안녕하세요. 오늘은 길었던 분수의 나눗셈 단원을 마치고 2단원 소수의 나눗셈, 소수의 나눗셈의 기본 개념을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분수의 나눗셈 첫 번째 시간 기억나요? 분수의 나눗셈 할 때 우리가 분모가 같은 분수는 어떻게 했어요? 분자끼리만 나눗셈을 했죠? 그게 분수의 가장 기본적인 성질 중에 하나인데, 나눗셈의 기본적인 성질 중에 하나인데, 미안합니다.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에 같은 수를 곱하거나 또는 같은 수로 나누어도 그 나눗셈의 몫은 같아져요. 그래서 소수도 여러분 분수의 나눗셈과 마찬가지 방법으로 문제를 풀 수 있답니다. 먼저 30쪽에 있는 문제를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 꽃 모양 한 개를 만드는 데 필요한 철사가 0.4m라고 하고요. 공예용 철사를 샀더니 그 안에는 1.2m짜리 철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1.2m로 꽃 모양을 몇 개 만들 수 있을까요? 나눗셈은 어떻게 구하면 되죠? 1.2 나누기 0.4를 하면 되죠. 0.4가 하나면은 0.4고, 두 개면 0.8, 세 개면 1.2네. 어림하는 결과는 3개죠. 자, 책에 보면 이렇게 우리가 직접 문제를 이렇게 그림으로 풀어볼 수가 있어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1m예요. 그러니까 0.4m는 이 중에 0.1, 0.2, 0.3, 0.4 요만큼이 0.4죠. 가위 그림을 그려볼까요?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또 여기 자르면 되죠. 그러면 또 하나, 둘, 셋, 넷. 맞아요. 3개 만들 수 있네요. 이런 식으로 어림에서 풀 수도 있지만 우리가 분수의 나눗셈에서 배운 같은 수를 나누어지는 수와 나눈 수에 곱해서 문제를 푸는 방법을 우리가 생각해 볼 거예요. 여러분, 소수는 어떤 수를 소수라고 하냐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자연수의 10분의 1배 또는 100분의 1배 또는 1000분의 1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작은 수들을 우리는 소수라고 해요. 이렇게 작게 표현하는 걸. 그래서 여기 보면 슬기가 그렇게 표현을 하고 문제를 풀거든요. 슬기가 문제를 어떻게 풀었냐면 센티미터면 밀리미터로 바꿔서 문제를 푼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슬기는 종이 꽃가루를 만들기 위해서 종이띠를 잘라서 만들 거거든요. 근데 종이띠가 10.5cm예요. 여러분 한 뼘 정도 되는 길인데 0.5cm씩 자른다고 해요. 0.5cm면 여러분 얼마나 큰지 알아요? 보통 0.5cm라는 말보다는 5mm라고 표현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5mm씩 자르는 건데, 그러면 종이띠 12.5cm도 뭐로 바꾸면 될까요? 밀리미터로 바꾸면 되죠. 그러면 여기 보면은 12.5cm는 몇 밀리미터예요? 125mm가 되고 0.5cm는 5mm가 되죠. 근데 종이띠 12.5cm를 0.5cm로 자르는 것은 종이띠 125mm를 5mm로 자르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보면 12.5 나누기 0.5는 자, 0.5가 뭐가 됐죠? 몇 배 한 거예요? 10배. 그러니까 12.5에도 10배라면 어떻게 돼요? 125가 되죠? 그러면 125 나누기 5는 얼마죠? 얼마예요? 5, 1은 5, 5, 20. 5, 5, 25. 여러분 계산하면 25가 돼요. 그러니까 12.5 나누기 0.5도 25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슬기가 계산한 방법은 뭐예요? 좀 적어볼게요. 센티미터를 밀리미터로 바꾸어 계산했습니다. 여러분들 슬기처럼 계산할 수 있겠죠? 자, 이 말은 다르게 표현하면 뭐라고도 할 수 있냐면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에 10을 곱해서, 곱해서 하기보다는 곱한 다음에 계산했습니다. 자, 10을 곱하니까 소수점이 어떻게 바뀐 거예요? 무슨 색일까? 다시 말해서 그냥 소수점이 아니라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의 소수점을 동시에, 이거 중요해요. 하나만 옮기면 안 됩니다. 동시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왔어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왔어요. 여기 보면은 요거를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준 거예요. 동시에 오른쪽으로 몇 칸? 한 칸씩 움직여. 이거 무슨 뜻이죠? 자연수로 만들어서 계산했습니다. 여러분, 수학책에다가 이 내용을 꼭 적은 후에 가져와 주세요. 아니면 기억해뒀다가 학교에 와서 이 내용을 꼭 적어주면 됩니다. 여기 보면 리본고리를 만들기 위해 지혜도 마찬가지예요. 12.5m의 리본을 0.05m씩 자르려고 합니다. 자, 지혜도 마찬가지예요. 슬기는 센티미터를 밀리미터로 바꿨지만 지혜는 미터를 센티미터로 바꿨어요. 자, 센티미터와 밀리미터의 관계는 10배 차이가 나죠? 미터와 센티미터의 관계는 몇 배 차이가 날까요? 맞아요. 100배 차이가 나니까 소수점 몇 칸씩 옮기는 거나 마찬가지죠? 두 칸씩 옮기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내용은 여러분이 직접 적어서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33쪽에 있는 내용도 여러분이 직접 풀어서 가져와서 선생님이랑 같이 풀어보도록 해요. 자, 오늘 소수의 나눗셈 기본 개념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치기 전에 한 번만 정리할까요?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의 같은 수를 곱해가지고 무엇을 만드는 거예요? 나누기가 편한 자연수로 만들면 됩니다. 소수는 특별히 몇을 곱하면 쉬워질까요? 네, 10 또는 100을 곱하면 자연스럽게 자연수가 된답니다. 그렇게 문제 다 풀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월요일날, 화요일날 학교 와서 선생님이랑 같이 더 공부해 보겠습니다.